1968년 올림픽 역사에 남을 강렬한 순간을 만들어낸 토미 스미스를 소개합니다. 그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스포츠 성과 이상이었습니다. 시상대 위에서 스미스와 그의 동료 조프 카럴이 검은 장갑을 낀 채 손을 들어 인종차별에 대한 항의를 표현했습니다. 이 행동은 단순한 경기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며 올림픽 역사의 중요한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스미스의 행동은 그가 단순히 운동선수가 아니라 사회적 변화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진 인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인권과 평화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미스의 행동은 큰 논란을 일으켰죠. 스미스는 이후 사회적 변화의 중요성을 알리고 지역사회와 학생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평등과 인권에 대한 교육을 지속했습니다. 올림픽 경기장에서는 스포츠 이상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 그의 의도는 스포츠를 넘어서 사회적 문제를 조명하고 평등과 인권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신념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장에서는 스포츠 이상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 토미 스미스.